서류함으로 썼던 거야. 아, 그 옷 이렇게 막 껐다 켜었다.
애 키우는데 어떻게 집이 이쁘냐, 이런 거 진짜. 저렇게 스위치가 저기 있고 그냥
근데 어, 뭐야, 뭐야. 어.
집이 어떤 의미인지. 거실을 그러면 한번 거실.
네.
아, 여기에도 또 너무 인상적인 피스가 딱 들어오자마자 벽에 떠 있잖아, 저렇게.
뭐가 인상적이야? 어, 제가 어떻게 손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잘 자라서.
아니요, <laughs> 가구요, 선생님.
어, 아, 가, 아, 저거요?
<laughs> 네.
어, 네, 네. 걔네들, 걔네들, 맞아.
인상적인 가구. 네.
저거는 엠케이투 그 사장님이 하시는, 거기 이름 뭐지?
네. 네. 엠케이투.
아니, 그,
엠케이투 사장님한테서 아무튼 산 거고.
어, 다 설치도 해주시고 가셨어요.
응, 응.
그래서 다이 물건들이 많이 있지, 뭐 이런. 여기 보드게임 같은 거.
어. 아, 그림인가요?
이거 다이 어렸을 적에 그 유치원에 해가지고 간 다이 역사책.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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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되게 귀여웠어. 원래 뭐였냐면 그 예전에 서류함으로 썼던 거야.
어.
아, 그 오피스에서. 다 나눠져 있고 칸이.
아, 되게, 안쪽이 되게 잘 돼 있다.
어, 이게 되게 잘 돼 있어. 어, 어 괜찮아. 어, 서번에 정리했나 보다. 여기는 서랍이고 밑에는 이제 여행 가방들.
아,
정리 잘 해놨네.
아,
오빠 이런 거 잘하네. 한 가지 잘하는 게 있네요. 이거는 이런, 이런 용도로 쓰는데 잘 쓰고 있어요.
아, 그 위에 거울도 설명해 주세요.
거울도 왜 불 켜지는 거 알, 알지?
음.
그래서 이렇게 막 껐다 켜었다.
온도차가 굉장히 심하네요.
그치?
어.
이거랑 이거 옮겨다니면서 계속 있는 거야. 여기 이제 있다가 뭐 방에도 갔다가.
음, 어. 그리고 옆에도 조명이 하나 바닥에 있는데요.
어, 얘도 얘 예쁘지.
너무 예뻐요.
얘는 밤에 진짜 예쁜데 지금 느낌이 안 나네.
맞아.
얘는 어디야?
거기, 거기 이화동에.
그래. 그래. 이화동에 있는
아, 이화동에 그 멋있는 이름이잖아, 거기.
어, 하나도 우리는 기억 못하고, 어, 이게 파이버글래스인가? 그런 약간 그 느낌이 있잖아.
응, 빈티지한.
그 애들, 어, 그 소재만의 왜 그 느낌이 있잖아. 이게 그래서 밤에 빛도 너무 예쁘고 색도 예쁘고.
그리고 거실에 되게 특이하게 소파랑 되게 얇은 저건 어디서 사셨어요?
응, 응. 응. 저것도 이태원에서 프랑스 빈티지라고 어, 이거 한 다이 날 때쯤 샀나?
응.
그랬으니까 어, 어.
되게 오래된 거네. 그래서 요렇게 얇은 거를 저거 대신에 그 커피 테이블 대신에 공간이 좁으니까 이렇게 어떻게 써?
어, 대신에 사용하고 있고 너무 편해. 응. 이거 똑같아. 커피 테이블처럼 써.
어, 한번 앉아보세요, 그쪽에.
그냥 왜냐면 우리 여기서 이렇게 셋이 있을 때 뭐 누구 하면 다이가 뭐 이쪽에 앉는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간단한 거 과일 깎아 먹을 때나 아니면 다이는 이 좁은 데서도 만들기를 다 합니다.
음, 어, 어.
이 위에서 모든 걸 만들어냅니다.
그림도 그리고 만들고 뭐 그런 거 하나 봐요.
음. 음, 여기서 얘를 테이블로 안 쓰고 저기 위에다 놔뒀었어.
응. 어, 맞아, 맞아.
저 위에다 놔두고 그 위에다 식물 키우는 걸로 썼었거든?
어, 맞아. 기억나요.
음, 근데 이제 여름이 됐잖아.
응.
우리 집에서 다 그 루틴이 있어.
어.
이제 얘를 가을, 겨울 되면 또 다시 저기 올릴 수도 있어. 여름 되면 저기서 자거든.
아.
다이랑 다이 아빠랑 그 매트리스 깔아놓고 자.
어, 저렇게 좁은 데서 지금 단이 의자만큼 높은 건가요, 혹시?
둘이서. 어, 조금 안 되나 보다.
어.
좋은 거는 우리가 여기 앉아가지고 그냥 여기 앞에가 전망이 좋아서 그래서 만들게 된 것도 있어.
어, 공사한 거죠, 이거는.
어, 저만큼 높여서 그리고 저기서 앉아서 많이 사, 우리는 사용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음. 이 보면 소파랑 그쪽이랑 되게 연관이 되어 있으면서도 살짝 다른 공간처럼 느껴지는 게 공간 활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 그리고 우리 남편이 되게 되게 좋아해. 되게 좋아하고 특히 이 의자에 앉아서 이 모든 시간을 야구를 보고 있다고 보면 돼요.
어. 아, 저 옆에 단지 같은 것도 같이 있는데 저 단지는 뭐예요?
저 단지도 그냥 빈티지 샵에서 구매했고 이태원 빈티지 샵에서 구매했고 근데 저 스툴로 쓸까 하다가 한동안은 사실 저게 화장실에 들어가 있었잖아.
어, 어, 음, 음, 아, 응, 응.
그치? 왜냐면은 독인 그냥 세척하면 되고 해서 제가 그냥 앉아 있는 정도. 다이 어렸을 때는 저거를 그냥 거의 화장실에 놓고 샤워실에 놓고 썼지.
아, 어, 근데 깨질까봐 무섭지 않아요?
저거 되게 무거워. 그래서 저거 쉽사리 흔들리지 않는.
어, 그 옆에 의자는?
저기 한스 웨그너.
볼수록 예쁘고,
어. 얘는 지금 여기 있어가지고 얘가 옆모습도 예쁘지만 뒷모습이 진짜 예술이거든?
맞아.
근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맞아요.
어, 뒷모습이 아주 예뻐.
이렇게.
그래서 얘는 왔다 갔다 해.
아, 너무 예뻐.
요 이제 여기에 있을 때도 있고 요쪽에다가 놀 때도 있고 놀 때도 있고.
음, 음, 어, 너무 예뻐.
근데 얘 딱 들어오면서 뒷모습이 너무 예쁘니까.
어, 저 African stool이 있잖아, 참.
어.
요거 어디서 샀어?
저거 무슨 갤러리에서 샀어.
아, 이게 너무 요즘에 인기 많아고 요즘 성수동 이것만 파는 데도 생겼어.
아, 진짜?
어.
정말 저거 그냥 휘뚜루마뚜루 정말 잘 쓰여. 여기 있다가 주방에도 한참 있었었잖아.
음. 맞아, 맞아.
주방에도 있다가 뭐.
작품처럼 진짜 잘 쓰이고, 이렇게 그냥 그림이랑 같이.
음.
그림은 뭐야?
저 그림 아니고 사진이.
여기 걸려있는 거 너무 예쁘더라고.
어, 허준율 작가님. 워낙에 그냥 우리 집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어, 안 질리고 좋은 것 같아, 쟤도.
어, 이렇게 보면은 질리지 않고 약간 안목을 갖춘 것들이 많이 집에 그래도 있죠.
음.
그리고 보면 저기에 튤립 체어도 하나 보이고, 튤립 체어 저거 지유에서 산 건가?
어, 맞아.
맞죠?
어, 어떻게 알았지? 어.
같이 갔으니까 여기 산 거 거의 다 저랑 같이 <laughs> 사신 겁니다.
어, 맞아.
저 빈티지 의자는 사놓으면 처음에는 어, 너무 내가 지금 과소비하는 거 아니야 싶은데 사놓으면 약간 빛을 발하긴 해.
응. 너무 예뻐. 어, 어, 맞아, 맞아. 그거 하나만 있어도.
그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야.
얘도 그렇고, 진짜.
이 지금 되게 편해 보이는 소파가 여기 있는데,
음. 이거는 에싸라는 브랜드고, 실제로 편해요.
그러니까 여기 누워서 자기도 진짜, 근데 왜 여기서 앉아? 저기, 저기서 자?
여기서도 자. 여기 겨울.
아, 어,
여름이잖아. 살짝 열어놓거나 그냥 에어컨 여기 밑에서 시원하거든? 그래서 둘이서 거의 저기서 살아.
음. 여기서 자는 쌍둥이 모녀, 아니, 부녀.
음, 음, 쌍둥이 부녀.
이것도 blanket도 너무 예쁘다.
얘는 어, 얘 뭐지?
음.
얘는 테르마타에서 구입했고 양면으로 쓸 수 있는.
어, 너무 예쁘다.
어, 그래서 얘도 세일할 때 그냥 후딱 산 거야.
어, 어. 어, 얼마 정도 했어요? 응, 십몇만 원인가 보다.
십몇만 원이었나 봐. 그래서 샀나 봐. 그래서 얘는 이렇게 그냥 여름에는 이게 약간 얇잖아.
음.
풀로 덮고 자고 가을 겨울에는 얘가 이제 벽으로 가지.
너무 좋다. 어. 어, 벽에다가 걸어도 너무 예뻐.
어, 우리 그 홈페이지에 그 텍스 상세 설명 들어가면은 얘가 걸려있는 방 사진이 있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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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페스트리. 음. 그리고 조그만한 거울 이 집에도 이렇게 걸려있는 게 하나 있고, 거울이 있으면 공간이 좀 재밌어지고, 여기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걸려있으니까 되게 귀엽네.
음. 쟤 너무 귀엽잖아. 우리가 맨날 치킨 닮았다고 했던 애.
어, 어, 치케 닮은 고양이.
어. 이것도 그냥 빈티지샵에서 우연히 너무 귀여워서 샀는데 다이방에 걸어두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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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이방가 애완동물만 그렸던 작가더라고.
아, 그리고 여기에는 손님용 화장실인 것 같아요.
손님용이면서 허리만.
남편의 화장실. 잠깐만, 화장실 가기 전에 지금 여기 현관이니까 나가기 전에 이런 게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좀 설명해 주세요, 코너.
어? 얘, 얘는 예전에 제가 한옥에서 작업실 할 때가 있었어요.
음. 어.
그래서 그 한옥 옆에 보면 거기도 약간 전통 빈티지 파는데.
음. <laughs>
그래서 거기 가회동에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다. 거기 진짜 이런 예쁜 게 많았어. 그때 한옥에서 쓰려고 구매를 했는데 여기 완전 여기 딱 맞아 지금.
어. 그러게.
마, 여기 어디 뭐 맞춘 것 마냥.
사이즈 딱 맞아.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그때그때 잘 쓰는 뭐 겨울이면 장갑 넣어놓고 여름이면 이렇게 캡모자 넣어놓고.
아.
근데 이거 다 공감할 거라 애기 엄마들은 룸, 이거 모기 스프레이 이런 거 여기다 넣고 바로 가져 나가는 거야. 모기 팔찌 다들 아시죠?
아. 아, 네.
응, 이런 거 그냥 바로 뭐 그리고 이렇게 바로바로 가져 나가는 거야. 여름 모자.
아. 맨 위에는 향수 같은 거.
그때그때 뿌리고 나가는 향수.
그거랑 지금 화장실도 공사한 거잖아요. 바닥에 타일은 요런 걸로
바닥, 음, 바닥 그냥 최대한 저렴한 걸로 정리만 했어.
정리만 한 곳.
어.
여기다가는 조명을 어떻게 벽 조명을 설치하셨어요? 벽에 전기를 뺄 수가 없었는데.
거든? 어, 그냥 저거 스위치거든?
응.
이렇게 여기 스위치 뒤에 있어요.
어디 봅시다.
어, 그냥 켰다 켰다.
어, 그거 어디 꼽혀 있어요?
여기 요 안에다가 넣었어.
그것도 장 안에다가 이제 넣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어, 어, 장은 차마 열지 못해.
<laughs> 나무로 이어가지고.
어, 사람들이 진짜 많이 궁금해하거든?
음, 음.
화장실에서 이런 거 써도 되느냐.
네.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걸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생각보다 뭐 마르는 시간이 더 기니까 쓰는 시간 생각보다 그런 거 없고, 위에 천장도 나무 뿌는 거 걱정하잖아.
어. 음. 음.
전혀 문제 없다.
천장도 저희는 도장해가지고, 어, 근데 이것도 괜찮다는 거.
어. 응. 그치. 근데 비싸니까.
돈이 많이 들죠.
응, 응.
왜냐면은 목공으로 하고 마지막에 도장 마감하니까.
하니까. 네.
저 위에는 예쁜 거 올려놓았네.
뭐?
요런 거.
어, 어, 이런 거?
음.
이거 그냥 향.
음, 너무 예쁘다.
향들, 향들 모아놓은 거고, 여기도 이제 뭐 향 같은 거.
음.
그리고 이런 거 모아놓고, 음, 그리고 다, 얘 맨, 맨 처음 책.
예쁜 것들. 화장실에서. <laughs> 화장실에 살고 있는 좋아하는 <laughs> 곳에 살고 있나요? <laughs> 이상할 정도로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거 진짜 마지막 맞나?
자, 몰라.
얘, 얘는 원래 이게 화장실장이었어.
응. 응.
거실 화장실에 수납장 하려고 저걸 맞췄어요.
응. 응. 맞아. 지금 요 위에, 요 위에 있는 거 말하는 건가요?
응. 맞아. 저기를 원래 꽉 채우려고 그랬어요.
음. 음.
답답할 것 같고 저기에 왠지 저렇게 조명을 너무 달고 싶은 거야.
음. 요렇게 조명을 달고 싶어진 거지.
어.
총평. 이 집에서 사신 지가 얼마나 됐죠?
어. 사 년? 오 년 됐나? 모르겠네.
근데 새 아파트인데 공사를 하고 들어왔잖아.
살다 보니 그냥 기본적인 이런 정리하고 들어오는 거는 정말 삶의 질을 확 올려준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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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지 바꾼 거, 바닥 바꾼 거, 타일 바꾼 거, 조명, 조명도 했고, 뭐 그 정도 했는데,
음, 음. 맞아. 맞아. 도장을 우리가 했습니다.
<laughs> 이거 다 칠한 거지. 어.
빡세게 안 했는데도 어쨌든 내가 원하는 컬러로 맞춰 놓는 것만으로도 내가 가지고 있는 가구나 이런 것들이 막 너무 동동 뜨지 않고.
어. 맞아. 맞아. 응. 음, 손잡이 뭐 이런 거 다 너무 중요하니까.
맞아, 맞아.
잘했다고 생각하는 공사는 뭐야?
부엌.
부엌.
음.
부엌이랑 화장실 둘 중에 하나만 할 수 있다 하면 부엌이야?
부엌. 나는 화장실도 좋기는 한데 화장실은 계속 보고 있지는 않잖아.
어,
두 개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나는 부엌.
부엌. 화장실만 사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사람 있나? 공사한 거는 정말 후회 안 한다.
음.
부엌 조금 더, 돈 더 쓸 걸 이런 마음도 있지.
아, 더 할 걸. 그러면 제일 아쉬운 거.
음. 수납. 그러니까 아, 이런 정도는 안 됐던 거였어.
나름대로 했는데. 아, 애 키우는데 어떻게 집이 예쁘냐 이런 거 진짜 많이 물어보잖아.
음. 음, 우리 집은 항상 이런, 이 컨디션을 유지할 수 없지. 그건 뭐 당연한 얘기야.
어.
근데
네가 그냥 포기하는 부분도 있는 거잖아.
어, 당연하지.
어.
포기하는 부분 있고
방 두 개는 약간 내려놨더라고요.
완전히 내려놨지.
원래 처음에는 방 두 개까지 되게 예뻤고 애기 방도 아이 유치원생일 때 엄청 예쁜 방이었는데
근데 그건 다, 다이가 망친 게 아니야.
너가 망쳤어?
성원이가 망친 거야.
애기 때문에 집이 안 예쁘다.
음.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뭐 나는 애기 용품 있고 그게 섞여 있는 것도 귀여운 것 같아.
음.
그래서 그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다만 정말 내가 예쁜 걸 보고 싶고 그런 사람이다.
음. 음, 음, 음.
그러면 부엌하고 거실만 사수해도 된다.
지금 여기처럼.
어, 여기만 나오면 그냥 기분은 좋은 거야.
음.
방 안에 약간 스트레스 받으면 되니까.
어. 아.
저 방은 거의 안 들어간다, 나는.
티비. 어.
<laughs> 그래서 어쨌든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이 물건 다 어딨냐고 그러거든?
어.
이런 게 다 다이 물건이야, 이런 거 보면은.
아, 막 정리가 돼 있진 않네요.
어, 그냥 다이 물건이야, 이런 게.
아, 그냥 같이 사는 거야.
음, 같이 사는 거지 뭐.
어, 물건을 많이 안 사고, 옷도 별로 안 많고, 근데 또 다이가 엄청 패셔니스타잖아.
응, 물건 많이 안, 안, 안 많고. 다 얻어 입혀. 엄마들은 다 알아. 주는 순서가 있어. 얘가 나한테 주면 내가 또 누구한테 주고 이렇게.
음, 어, 많은 팁을 <laughs> 얻어 가셨으면 좋겠네요.
음, 음, 음.
취향을 키워온 그런 노하우가 있어?
생각해보면 엄마가 예쁜 거 좋아했어.
음.
그릇 같은 것도 좋아하고 막 예쁜 가구 좋아하고 이래서 서울에 오는 거야.
음, 음, 음.
여기는?
어, 엄마가 준 것들?
갑자기?
이게 너무 예쁘다. 쌓여있는 모습도 예뻐.
이거를 얼마 전에 엘씨디씨 갔는데 그 왜 빈티지 그릇 파는 데 있잖아.
음. 어.
거기서 이걸 이걸 팔더라고.
어, 이 층에, 어.
어, 예쁜 거 좋아해가지고 나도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좋아했던 것 같고.
어. 원래 플로리스트였어요. 그래가지고 식물도 잘 키우고 꽃도 되게 잘 했어가지고. 집이 어떤 의미인지.
음. 어, 근데 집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집을 가꾸는 그 자세가 달라. 다이도 좋아해.
음, 그치.
다이도 예쁜 집을 좋아해. 어, 다이도 예쁜 집을 알아.
그 어린 애들도 물론 다 알겠지만 어른들도 알잖아.
그치.
상웅이가 그런 얘기를 했어. 어느 날 아침에 딱 일어나더니 나가더니 이 집은 사람을 되게 너그럽게 하더라.
맞아. 그런 마음이 들기는 해. 나도 느낀 적이 있어.
어, 어, 음,
내가 오빠한테 똑같이 얘기했던 적이 있어. 그냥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빛이 좋고 그냥 깨끗하고 그랬을 때 그냥 행복한 거야.
어, 어. 사람의 기본 세팅을 약간 이렇게 높여주는 느낌이야. 내가 너무 이렇게 바닥이 안 되게.
응, 맞아. 그런 게 있어서 좋지.